네.
자,
Q&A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. 혹시 슬라이드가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그 번호 슬라이드로 이동할게요.
마지막 당신의 삶이 축제다에서
네.
그 발표를 다 마치지 못하고 끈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하고 싶었던 PT를 마저 듣고 싶습니다. 당신의 삶이 축제다에서.
네. 우리는 축제를 즐기려고 가죠. 축제는 특별한 날입니다. 우리는 그 특별한 걸 즐기러 가는데 이 축제가 우리 삶에서 꼭 특별한 날만이 축제일까요? 우리는 삶 자체, 그 하루하루를 축제처럼 살아야 합니다. 진정 즐길 수 있고 이 하루하루가 특별한 날, 그리고 항상 축제처럼 언제나 즐거울 수 있는 날, 그런 날을 위해서 노는 것이 성공이라면 우리 삶 자체를 노는 것으로 바꾸고 우리의 마인드를 노는 것으로 바꾸고 그걸 통해 성공하자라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이런 말이었습니다.
자, 코멘트, 질문. 자, 하나 코멘트를 달면 그 김정은 교수님 사진이 직접 나왔으면 이 내용이 되게 잘 이해가 되거든요.
네. 네.
그 책이 어떻게 돼 있냐면 책에 그 사람 사진이 먼저 팡 박혀 있어요. 누군지 아시는 분 없죠? 그 뉴스에서 몇 번 봤을 거예요. 뉴스나 아니면은 TV 같은 데서 되게 자주 나오는 빠마 머리 아저씨 있잖아요. 빠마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아저씨, 그 아저씨예요.
아, 아, 정신과.
예, 그 아저씨가 이 책을 쓴 거고, 그리고 그렇게 자기가 이제 놀면서 일을 하니까 그게 즐겁다.
음,
그거에 대해서 쓰신 거거든요. 그 사람 얼굴이 나오면 그 사람 얼굴 자체가 마스코트거든요. 아, 이런 사람이구나.
어, 맞아.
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구나. 지금 혜진 씨가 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좀 더 이야기한 거예요. 그분이 하는 것보다 약간 그분처럼 더 했으면 이거에 대한 이해가 좀 더 쉬웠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자면 저기 앞에 부분에서 아, 일하는 거 힘들잖아요? 약간 이런 식으로 던졌어야 되는데 일하는 거 힘들지 않으십니까? 라는 거랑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달라지죠.
네.
그분이 이야기하시는 방법대로 이야기했다면 조금 더 잘 맞지 않았을까. 그분 아시죠?
네.
TV에서 몇 번 봤죠? 그분 이야기하시는 방식이랑 오늘 방식이랑 어떤 것 같아요?
많이 다르죠.
굉장히 다르죠.
네.
그렇다면 그분의 말하는 내용처럼 이야기하는 게 좀 더 나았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PT에서 맨 마지막에 부분에 좀 더 나와줘야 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저자의 내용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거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. 우리가 어떻게 발전했으면 좋겠거나 혹은 나는 여기서 어떤 걸 배워서 했다. 저자의 이런 부분은 틀린 것 같다. 저자의 이런 부분과 나의 생각이 다르다. 그리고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. 이런 부분들이 더 나오는 게 북PT의 최종적인 목표입니다. 그런 부분까지 다음번에는 좀 수고 부탁드립니다. 다른 부분 질문 없어요? 이게 가장 여러분들이 읽고 싶었을 만한 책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
네, <clears throat> 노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걸 많이 말씀하셨는데, 근데 어떻게 놀아라, how에 대해서는 말씀 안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, 그것과 관련해서 궁금합니다.
네. 아, 네. 네, 사실 how에 대한 PT가 있었는데 그 부분이 제가 준비를 잘 못해서 빠졌습니다. 그 how에 대한 부분은 그 책이 CEO를 대상으로 쓰여진 것처럼 되어 있어서 그 CEO 파트가 있었어요. 그래서 CEO 파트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직원들에게 그런 성과욕을 불러일으킬 때 이 노는 것을 활용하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잘 노는 것이라고 하는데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, 아까 창의성과 데이터베이스와 관련이 있어서요. 그 여러 활동을 할 때 여러 가지 정보가 쌓여서 그게 듣도 보도 못한 창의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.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잘 노는 것, 그리고 잘 쉬는 것, 이 모든 것들이 포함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고.
오케이. 질문 정말 없어요? 자, 그러면 이번엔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. 이분 말고 여러분한테. 말씀하신 민호 씨 빼고, 혜경 씨. 그러면 왜 이 책을 읽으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? 리더십 교육에서.